자, 이번에는 자료의 정리와 해석에 관한 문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번 문제입니다. 자, 오른쪽은 A하고 B 두 중학교 학생들의 영어 성적에 대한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이다. 자, 계급값이 팔십오 점인 계급의 학생 수가 A 중학교는 열 명, 그리고 B 중학교는 사십 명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자, 일 번 A, B 두 중학교의 전체 학생 수를 각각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은 계급값이 팔십오 점이다 라고 했어요. 그러면 계급 자체가 팔십 점 이상 구십 점 미만인 계급을 먼저 살펴볼 수 있고요. 자, 이 계급의 상대도수를 우리는 이 그래프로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봤더니 지금 A 중학교의 상대도수는 영 점 일이고 B 중학교의 상대도수는 영 점 이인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. 자, 이때 우리 그 계급의 도수가 각각 열 명, 사십 명인 것을 알고 전체 학생 수를 이제 각각 구하는 건데요. 지금 우리 도상총이라고 하는 공식 알고 있죠? 자, 도, 상, 총. 그러면 총, 이게 바로 전체 도수, 총도수를 나타내요. 전체 학생 수는 상대도수분의 그 계급의 도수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이거 우리 거속시 할 때 많이 봤던 그 위치잖아요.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우리 A중학교부터 한번 나타내 보면, 그럼 A중학교는 지금 상대도수가 영 점 일일 때 어, 그 계급의 도수가 열 명이었어요. 그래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십을 곱해주면 지금 영 점 일 곱하기 십이 되어서 분모는 일이 되고요. 분자는 백이 되니까 A중학교는 백 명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자, 이제 B중학교를 또 보시면 어, 여기에서 상대도수가 영 점 이였고 그 계급의 도수가 사십. 자, 분모 분자에 똑같이 십을 곱해주면 이분의 사백. 그러면 요것은 이백 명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A, B 두 중학교의 전체 학생 수를 각각 구하세요 라고 했을 때, 자, A중학교, 자, A중학교는 백 명. 자, 그리고 B중학교는, 자, B중학교는 이백 명이라고 정답 이렇게 써주시면 되세요. 자, 이제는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중학교에서요, 십오 등인 학생의 점수는 B중학교에서 대략 몇 등인 학생의 점수와 같은가? 라고 물었어요.
자, 그러면 우선은 십오 등이다라고 했을 때 우리 점수가 높을수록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 이렇게 나가니까 그래프 자체에서 오른쪽에서부터 따지시는 겁니다. 자, 우선은 A중학교를 봤을 때 지금 구십 점 이상 백 점 미만 그러면 상대도수가 요 한 칸은 영 점 영오를 나타내고 있어요. 그래서 요 부분이 지금 영 점 영오예요. 그러면 백 명 중에 영 점 영오는 음, 몇 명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그랬더니 이제 백 곱하기 영 점 영오를 했더니 다섯 명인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구십 점 이상 백 점 미만에 이미 일 등부터 오 등이 이렇게 포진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자, 그런데 나는 이제 십오 등을 찾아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 백 곱하기 영 점 일을 했더니 여기서 이렇게 열 명이 나와요. 그러면 다섯 명과 열 명을 더하면 열다섯 명이 되니까 아, 그러면 팔십 점 이상일 때 음, 일 등부터 십오 등이 여기에 포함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아, 점수가 팔십 점 이상이네 라는 것을 먼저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에서요. B중학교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점수대가 팔십 점 이상인 것을 이제 우리가 알았단 말이죠. 그럼 팔십 점 이상일 때 B중학교의 상대도수를 먼저 따져보면 지금 아까 여기가 영 점 이였고 이 부분이 영 점 일이니까 이 둘을 더해요. 그러면 요 둘을 더했더니 영 점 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런데 전체 학생 수가 B중학교는 이백 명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백 곱하기 영 점 삼을 할 수 있고요. 자, 요것은 육십 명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렇다면 일 등부터 육십 등까지가 바로 이 팔십 점 이상에 포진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따라서 A중학교에서 십오 등인 학생의 점수는 B중학교에서 대략 몇 등인 학생의 점수와 같은가라고 물었을 때, 자, 이 번 육십, 육십 등 해서 요렇게 정답 써주시면 됩니다.